사실 사연을 살펴보면요. 남편이 이거 새 반지라고 하진 않았어요. <laughs> 네.
아, 그런가요?
네.
<laughs>
난 반지를 사려고 돈을 모았다라고 했지 새 반지라고 속이진 않았어요.
어. 그치?
적극적으로.
좀 귀엽긴 해요. 그죠?
네.
어. 안녕하세요. 양소영 변호사의 상담소 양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안미연 변호사님 같이 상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미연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아침에 새벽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다녀왔어요.
네.
어떠셨어요?
아, 일단은 처음 생방송이어가지고 많이 긴장을 했는데 그래도 많은 샷을 받지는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네. <laughs> 제가 평소에 안 변호사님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우리 안 변호사님이 항상 늘 당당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 긴장한 모습을 보이니까 좀 귀엽더라고요. <laughs> 네.
네.
자, 오늘 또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오늘 상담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내용일까요, 오늘은?
요즘 핫 이슈죠. 이거, 이거 안 해본 사람은 저 빼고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중고거래에 관련된 사연을 준비해봤습니다.
음. 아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제가 중고거래는 좀 낯설어 해가지고 네.
어, 진짜. 그 의외로 되게 쏠쏠합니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음, 네. 결혼 오 년 차 삼십 대 후반 동갑내기 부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고요. 남편은 중고거래 많이 합니다. 집에 팔만한 물건이 있으면 죄다 팔고 필요도 없는 물건을 죄다 사오는 <laughs> 사람이죠. 그러다 보니 하루 종일 중고거래 알람이 울리고 어떤 물건이 올라왔는지 살펴보는데 어떤 때는 좀 한심하다 싶을 정도입니다. 알뜰하다고만 할 수 없는 게 두 달 전에는 모바일 쿠폰이 싸게 나왔다고 샀는데 사기였어요. 그뿐이 아니에요. 새 것이나 다름없는 휴대폰이라고 사왔는데 침수폰이라서 쓰지도 못하고 돈만 날리고요. 이때도 사기로 고소하니 많이 시간만 낭비했죠. 이런 거 다 좋아요. 그런데 저를 정말 화나게 한 건 결혼 반지 때문입니다. 결혼 일 년 전 남편한테 프로포즈를 받으면서 명품 반지를 <laughs> 선물 받았습니다. 뭘 이렇게 비싼 반지를 사냐고 했더니 자기한테 프로포즈하려고 돈 모았어 이러는데 반지 가격이랑 관련이 없이 그 마음에 감동받아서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그 반지조차 중고마켓에서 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보증서까지 있길래 의심 안 했는데 프로포즈로 중고 반지를 선물했다니. 남이 꼈던 반지를 끼고 좋아했던 제 자신이 너무 바보 같고 비참하네요. 이런 남편 어떻게 이해해야 하나요? 정말 이혼하고 싶어요. 지금 중고거래 플랫폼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네, 제가 그랬는데 중고거래를 안 해봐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음, 네.
예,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국내 중고거래 시장은 이천팔 년 약 사조, 사조 원이었는데요.
음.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조 원까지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아, 오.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십억 원, 삼십조까지도 성장했다는 기사를 제가 봤거든요. 근데 가파른 성장 속도만큼 불법 행위로 인한 피해 사례도 꾸준히 이제 증가하면서 문제인데요.
음.
최근에 이제 중고거래 경-, 경-, 경험자 구백십이 명을 상대로, 상대로 한 설문에서 칠 점 오 퍼센트가 범죄 피해 경험이 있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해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중고거래의 금액이라던가 물품에 대한 환불 등을 요구하는 거래 분쟁을 경험했다는 답변도 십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음.
근데 주로 개인 간에 이뤄지는 중고거래의 특성상 실태 파악이 쉽지 않기 때문에 불법행위나 범죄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 수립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음. 일단 보니까 침수폰을 속아서 샀다.
네.
이거는 환불을 요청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 침수폰 사기가 은근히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음, 네.
그래서 침수폰 사는, 사는 거를 방지하는 그 기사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건 꼭 읽어보시고요.
음.
일단 중고거래도 민법상 매매 계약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매수인이, 그러니까 물건을 산 사람이 매매 계약을 해지하고 다시 그 돈을 돌려받으려면 상대방이 내가 생각한 약속한 물건을 제공하지 않았다라는 잘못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그걸 채무불이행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거래 상대방이 침수폰이라는 사실을 일단 숨겼고, 이거 새 것이나 다름없는 휴대전화야 라고 하고 팔았단 말이죠.
음. 음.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사기라는 불법행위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매매 계약을 해지하고 돈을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개인 간 거래의 경우에는 일단 판매자가 잠적해버리면 돈을 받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고요.
음.
그리고 피해 금액이 소액이면 이제 형사고소나 이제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거를 좀 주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피해 구제가 쉽지 않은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음. 그다음에 이것도 그래요. 아니 어떻게 모바일 상품권도 그렇게 사기로
아, 이것도 모바일 상품권이라고 인터넷 조-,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피해 사례가 나옵니다.
파나요? 네.
일단 그 지금 모바일 상품권 사기를 당했다라고 했는데 사기 고소를 하느냐 마느냐로 이제 또 시위를 벌이, 벌이면서 이제 아내의 분통을 터뜨렸는데, 일단 경찰 신고랑 형사 고소를 왜 하냐?
음.
그러면 일단 경찰 신고나 형사 고소를 하게 됐을 때는 이 가해자를 처벌받게 하려는 목적이 일단 제일 크죠.
음. 네.
근데 가해자를 처벌받게 하는 과정에서 이 가해자가 자기의 죄를 좀 덜기 위해서 나 이제 피해 금액을 너에게 변제를 해줄 테니 합의서를 좀 써달라라고 하면서 피해 배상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유죄 판결을 받는 경우면 배상명령 신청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법원에 배상명령 신청을 하면 피해액 등을 이제 보전을 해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떤 면에서는 간접적으로 피해액을 보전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이게 소액이라서 될까 말까 좀 고민스러우시더라도 일단은 그 범인을 잡기 어려운 상태에서는 일단 경찰 신고를 해놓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아무리 가액이 적어도 범죄가 성립하는 건 성립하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권리구제를 위한 절차는 좀 적극적으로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사실 이 사연의 핵심은 프로포즈 반지 아니겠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아, 이 부분이 제가 제일 고민했던 부분입니다. 근데 사실 사연을 살펴보면요.
음.
남편이 이거 새 반지라고 하진 않았어요. <laughs> 네.
아, 그런가요?
네.
<laughs>
난 반지를 사려고 돈을 모았다라고 했지 새 반지라고 속이진 않았습니다.
어. 그치?
적극적으로.
명품은 명품인 거고, 그죠?
네네. 그리고 중고거래로 어쨌든 살려고 돈을 모았다는 거잖아요.
음.
중고거래로 반지를 샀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은 건 맞지만 이게 중고거래로 내가 반지를 구입을 했어. 이 내용을 알리지 않은 게 내가 뭐 신상을 속이거나 아니면 내 경제력을 속이거나 내 배경을 속이거나 한 것처럼 네, 혼인을 결정할 만큼 중요한 사정이었냐는 거죠.
음. 음. 어, 그러네. 그러네. 어.
왜냐하면 지금 우리 사연자분은
돈을 모았다는 거는 나 그만큼 소득이 많지는 않아. 그런데 열심히 노력을 했어 하는 거고, 그죠?
네, 간접적으로 자신의 정보를 제공하긴 했죠.
어, <laughs> 네.
네. 그리고 이 사연자분이 마음에 감동받아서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반지값이나 뭐 이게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분은 이 반지가 어쨌든 간에 결혼을 했을 거였거든요.
일단 널 위해 준비했어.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이게 그 혼인 여부를 결정할 만한 중대한 사정에 대한 거짓말은 아니기 때문에 뭐 혼인 취소나 이런 부분을 고민하기는 어려우신 것 같고요.
음.
다만 이제 남편이 중고거래로 인한 그 신뢰 손행위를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 반지 사건 이후로도 지금 상품권 하셨죠, 침수폰 하셨죠.
<laughs>
제가 봤을 때 이거보다 더 많은 그 피해 <laughs> 사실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신뢰 관계 훼손하는 행위가 계속 누적이 되면 그게 부부간의 갈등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를 수는 있거든요.
어.
그 경우에는 이제 이혼 사유로서 고려는 해볼 수 있겠다.
음.
이렇게 좀 답변을 생각해봤습니다.
네. 이 남편분은 좀 절제하는 거는 좀 배우셔야 되지 않겠나.
네.
그리고 또 거래를 할 때 신중히 검토하는 부분은 조금 습관을 좀 들이셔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은 좀 드네요.
저희가 다음번에 이 남편분을 위해서 중고거래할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팁, 이 모음으로 해가지고, 네, 네.
음. 오, 그거, 그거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자료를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침수폰 확인하는 방법, 그 다음에 중고거래 때 뭘 확인하면 좋은지 한번 제가 알뜰 정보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남편분 일단, 어, 부인을 위해서 선물 준비하신 <laughs> 마음은 굉장히 갸륵하시고요. 그런데 너무 필요 없는 것까지 사는 거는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 사연자분이, 네, 과연 그 반지는 진짜일까?
네. 아, 설마.
네.
네. 그 보증서도 그럼 가짜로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일단 감정을 받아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laughs>